지난 26일 내한의 팀 K리그와 친선 경기를 갖고 하루도 채 지나지 않아 이탈리아로 귀국한 유벤투스와 관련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유벤투스는 팀 K리그와 3대3으로 비기며 아시아 투어를 마무리했는데요. 이날 문제의 핵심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의 불출전이었습니다. 호날두는 이날 전반에 출전하지 않고 벤치에 대기했는데요. 모두의 예상을 깨고 후반에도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결장하면서 팬들로부터 야유를 받은 것은 물론 라이벌 리오넬 메시를 연호하는 목소리까지 들었습니다. 하지만 호날두는 어떤 말도 하지 않고 떠났습니다. 오히려 이탈리아 복귀 후 자신의 SNS에 집에 돌아와 좋다는 글과 함께 러닝머신 위에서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국내 팬들의 화를 돋운 호날두와 유벤투스는 아무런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유벤투스가 이른 시일 내에 내한해 국내 팬들에게 사과를 하겠다는 이야기도 나왔지만 아직까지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오히려 유벤투스를 초청한 대행사 더 페스타의 논란이 옮겨붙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유벤투스의 당일 입국 후 경기였습니다. 유벤투스는 중국 난징에서 출발했는데 지연 도착했고 이후 숙소에서 예정된 팬 사인회마저 취소됐습니다. 더 페스타는 직접 사과에 나섰지만 이후 경기 시작 시각이 50분이나 지연되는 등 혼란이 이어졌습니다. 영문을 모르는 6만 4천여 팬들은 가만히 기다려야 했죠. 이번 사태를 놓고 유벤투스와 동등하게 초청 계약을 맺었다는 한국 프로축구연맹은 주최사 더 페스타에 대해 위약금을 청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호날두 출전 계약이 보장된 유벤투스를 보고 경기에 응했다는 것이 프로연맹의 논리입니다. 하지만 이번 친선 경기의 성격 일부가 올스타전이었다는 점에서 프로연맹도 책임 일부를 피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프로연맹이 지난 6월 서울에 온 유벤투스 마케팅 관계자와 협의하는 등 일련의 절차가 있었기 때문이죠. 또 더 페스타와 조금 더 목소리를 같이 높였어야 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이번 일의 가장 큰 피해자는 축구팬입니다. 호날두가 45분 동안 출전한다는 주최 측과 프로연맹의 말을 믿고 거액의 입장권을 사고 소중한 금요일 밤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이들의 분노를 달래지 않으면 축구 산업의 기반이 흔들릴 우려도 있습니다. 성난 팬심에 대한 분명한 대답이 필요한 유벤투스와 더 페스타, 그리고 프로축구 연맹입니다.